보증금 일억 이천 하루 만에 날릴 뻔했습니다. 그걸 막아준 건 변호사가 아니라 등기부등본 한 장이었습니다. 여러분은 전세계약할 때 등기부등본 직접 확인해 보시나요? 아니면 중개사가 다 알아서 해드릴게요란 말만 믿고 서명하셨나요? 지금부터 소개할 이야기는 평범한 직장인 한 사람이 전세 사기 직전에서 등기부등본으로 목숨처럼 소중한 보증금을 지켜낸 실화입니다. 이 사건은 단순히 사기당할 뻔했다는 교훈 그 이상으로 우리가 어떻게 법률 정보에 접근하고 에이아이 도구를 활용해 실질적인 대응을 할 수 있는지까지 보여줍니다. 서울에서 일하는 서른두 살 직장인 재윤 씨. 그는 통근 시간을 줄이기 위해 일산에서 서울로 이사를 결심합니다. 전세자금 대출을 포함해 보증금 일억 이천 정도를 예산으로 잡았고 부동산 앱을 통해 한 빌라 매물을 찾게 됩니다. 사진도 좋고 실거주 확인도 가능하다는 말에 직접 발걸음을 옮겼죠. 현장에서 본 집은 정말 매력적이었습니다. 거실은 넓고 화장실은 깨끗하게 리모델링 되어 있었고 무엇보다 중개사가 이렇게 말합니다. 이 매물 문의 많아요. 오늘 안에 계약 안 하시면 놓치실 수 있어요. 그 말에 마음이 급해졌고 현장에서 임대인이라는 사람도 나타나 서류를 보여주며 신뢰감을 줍니다. 저희 가족이 직접 거주하던 집이에요. 부채 하나도 없고 전입신고만 바로 하시면 돼요. 하지만 퇴근 후 돌아온 재윤 씨는 뭔가 마음이 찝찝했습니다. 일억 넘는 계약을 이렇게 쉽게 해도 되는 걸까? 그때 문득 대학 시절 선배가 해줬던 말이 떠올랐습니다. 전세 계약은 무조건 등기부등본 먼저 봐. 그거 하나로 내 인생 갈릴 수도 있어. 바로 다음날 아침 재윤 씨는 대한민국 인터넷 등기소 사이트에 접속합니다. 주소를 입력하고 칠백 원을 결제해 등기부등본을 열람한 순간 그는 눈앞의 현실을 믿을 수 없었습니다. 근저당권 설정 엑스엑스캐피탈, 채권 최고액 이억 오천만 원, 압류세무서 구청, 경매개시 결정 서울북부지방법원. 이건 전세가 아니라 이미 경매 절차가 진행 중인 위험 매물이었습니다. 그것도 소유자가 실제 계약서에 적힌 이름과 다른 타인 명의로 되어 있었죠. 즉 계약서에 서명했다면 법적 구속력이 생기고 재윤 씨는 전입신고와 확정일자를 받더라도 후순위로 밀려 보증금을 모두 잃을 수 있었던 상황이었습니다. 그는 충격에 휩싸였습니다. 이걸 진짜 계약했더라면 내 통장 잔고는 영원이었겠지. 대출 갚아야 하고 부모님께도 손 벌렸을 텐데. 중개사에게 전화하자 돌아온 대답은 어 그건 저희도 몰랐던 부분인데요. 집주인이 곧 정리한다니까 괜찮을 거예요. 등기부등본은 사실 확인해도 다 이해 못하잖아요. 믿고 계약하시면 돼요. 이 말에 재윤 씨는 분노했습니다. 내 돈이 걸린 문제를 왜 남의 말만 믿고 계약해야 하지? 그는 처음으로 법적인 대응을 생각하게 되었습니다. 하지만 변호사 사무실을 찾기엔 시간도 없고 비용도 부담스러웠죠. 그때 우연히 본 유튜브 영상에서 나홀로 소송 에이아이 법률 상담 챗봇이라는 것을 접하게 됩니다. 챗봇은 재윤 씨의 이야기를 정리하며 이렇게 분석해줍니다. 공인중개사는 계약 전에 등기부등본을 열람하고 임차인에게 위험 정보를 고지할 의무가 있습니다.
이를 이행하지 않은 경우 중개사무소의 민사상 손해배상 책임을 물을 수 있습니다. 이 사건은 사기 미수에 해당할 가능성도 있으며 등기부등본 상 소유자와 임대인이 다른 경우 계약의 법적 유효성 자체가 부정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에이아이는 실제로 사용 가능한 내용 증명 문서 초안과 함께 공인중개사법 제이십오 조, 민법 제칠백오십 조 불법행위 조항, 그리고 핵심이 되는 대법원 판례까지 제시해줍니다. 대법원 이천십오 다시 십만 삼천사백오십육 판결 요지. 중개사가 등기부등본을 확인하지 않고 중개행위를 한 결과 임차인이 보증금 손해를 본 경우 중개사에게 배상 책임이 있다. 이 법적 근거를 바탕으로 재윤 씨는 해당 중개사무소에 공문 형식의 내용 증명을 보내고 부동산 커뮤니티에도 해당 사례를 공유했습니다. 놀랍게도 같은 매물을 보고 계약 직전까지 갔던 사람이 무려 세 명 이상이었다는 댓글이 달렸고 그중 한 명은 이미 계약금을 송금했다가 돌려받지 못하고 있다는 답글도 있었습니다. 그제야 그는 이 사건이 단순히 자기만의 문제가 아니라 수많은 사회초년생과 서민들의 반복되는 피해라는 사실을 체감했습니다. 여러분, 지금 이 영상을 보고 계신다면 꼭 기억하세요. 전세계약은 계약서보다 등기부등본이 먼저입니다. 칠백 원짜리 문서 하나로 여러분의 인생이 바뀔 수 있습니다. 그리고 문제가 생겼다면 포기하지 마세요. 나홀로 소송 AI 법률상담 챗봇은 법률 지식이 없더라도 누가 옆에 없어도 혼자서 문제를 해결할 수 있게 도와줍니다. 내용 증명, 손해배상 청구, 소송 대응까지 무료 또는 실비로 기본 서류를 지원해드립니다. 이 영상이 당신에게 도움이 되었길 바랍니다. 유튜브 설명란에 이메일을 통해 사연과 연락처를 보내주시면 카카오톡으로 사건 분석, 내용 증명, 고소장, 민사소송장 등 에이아이 기본 상담 자료를 무료나 실비로 제공해드리겠습니다.